네, 이번에 초등교육 박람회 참가하셨는데요.
네.
좀 어떤 목표로 참가하셨고 목적 달성률 어떤지 말씀해 주실래요?
네, 그 대한민국 코딩 교육의 기준 플레이소프트의 박영민 이사입니다. 초등교육 박람회는 원래부터 명성이 있는 박람회로 저희도 이제 코딩 사업을 하면서 코딩 이 교육을 선도하면서 참가를 했는데, 참가한 목적은 첫 번째로 내년부터 이제 코딩 교육이 활성화가 되고 의무화가 돼요. 그래서 저희가 만들어 놓은 커리큘럼이나 또는 이제 교육에 대해서 이런 교육 과정들을 체계적으로 플레이소프트가 하고 있다 라고 해서 이제 좀 알리고 나왔고요. 또 두 번째 목표는 학부모님들도 이 4차 산업혁명에 대한 초석이 되는 이 코딩 교육이 정말 중요함을 아직까지도 많이 모르시는 것 같아서 또 이제 국위선양 차원에서 또 이 코딩 교육의 되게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번 초등교육 박람회에 참가를 했습니다. 네, 성과가 굉장히 좋아요. 지금 반응도 굉장히 뜨겁고요.
어떤 부분에서 성과가 있으시다고 생각하세요?
첫 번째는 학부모님들께서 이 코딩 교육의 중요성을 정확하게 알고 돌아가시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요. 이 코딩 교육을 단계별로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방향성을 모르셨던 부모님들이 방향성을 제대로 잡고 가셨던 부분들도 있고, 또는 이제 학원가의 위기라고 했던 지금 상황 속에서 학원가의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는 하나의 콘텐츠가 뭐가 있는가 찾으려고 오셨던 원장님들이나 아니면 교사분들도 저희 부스에서 이제 체험전을 통해서 그 체계적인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좀 알고 돌아가는 계기가 돼서 굉장히 좀 보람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끝으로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?
내년 2018년도부터 코딩 의무화 교육이 시작이 되죠. 네, 저희는 지금 교재부터 시작해서 자체 개발로 교구, 그 다음에 또 전국의 강사님들까지 무수히 많은 코딩 교육에 대한 또 소프트웨어 교육에 대한 교육을 많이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. 네, 코딩 교육 대한민국 대표 기준, 플레이소프트입니다. 언제든지 방문하셔서 문을 두드리시면 궁금증 다 해결해 드리고 또 능력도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. 플레이소프트로 오세요. 감사합니다.